안녕하세요. 즐거운 초등영어의 지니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머님들의 영원한 숙제시죠. 네, 바로 문법, grammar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grammar 어머님들 고민 많으세요. 시작하는 시점도 고민, 그리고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고민, 그리고 이미 시작을 했는데 아이가 잘 몰라요, 어려워해요. 이런 문제에 대한 여러 가지 다양한 문제들을 가지고 계신데요. 사실 제가 문법에 대해서는 이전에도 여러 차례 영상을 찍은 적이 있어요. 초등 시기에는 어느 정도만큼의 문법 학습을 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도 드렸고, 그리고 또 이제 문법 교재를 활용을 하실 때 어떤 그 목차 순서대로 다 활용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도 드렸고요. 다양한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는데요. 또 교재 추천도 한 적이 있죠. 오늘은요, 교재는 아니에요. 교재는 아닌데 를 읽으면 도움이 되겠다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누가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자, 그럼 먼저 이 책이 무엇이냐부터 궁금하시겠죠. 이거 제 돈 재산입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직접 구입을 했고, 사실 저희 아이들한테도 보여줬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선물용으로 제가 하나를 더 샀는데요. 이거 어머님들이 보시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네. 많이 보셨을 수도 있어요. 네, 많이 보셨을 수도 있는데 읽으면 영어 천재가 되는 만화책이라는 책이거든요. 저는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잘 이해하기 쉽게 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 책은요, 스토리텔링과 그리고 어떤 직관적인 그림, 이 두 가지가 다 있어요. 사실 우리 요즘 문법책들이요, 점점점 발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문법책이지만 저학년용으로는 굉장히 직관적으로 그림으로 잘 나타내려고 하는 교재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거기에는 스토리텔링이 좀 빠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긴 어떤 호흡으로 이것에 대한 설명을 쭉 길게 하는 건 없어요. 그렇다고 또 스토리텔링만 너무 지루하게 있는 책들도 있거든요. 그렇게 글밥으로 스토리텔링만 쭉 나와 있는 책들은 또 도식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데요. 이거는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스토리텔링 플러스 그리고 네, 바로 도식화된 어떤 그림들, 이 두 가지 조합이 만화로도 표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쉽게 친근하게 읽을 수가 있는데요. 이 책을 읽으실 때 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그냥 막무가내로 이 책을 읽는다고 다 도움이 되는 게 아닙니다. 어떤 친구들이 도움이 되는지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주의하실 점은요, 바로 이 책이요, 어린이 코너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어린이 코너에 있는 만화책이다 보니까 혹시라도 너무 저학년 친구들 또는 한 번도 문법을 경험해보지 않은 친구들이 봤을 때는요, 상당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저학년 때 찬 친구들은 이 책 저 샀는데요 하신 어머님들도 계실 건데 아이가 안 봐요 또는 재미없어요, 별로예요, 어려워요 이런 반응을 보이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원인이요, 이 책이 만화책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굉장히 많은 내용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전체적으로 어떤 그 문법에 대한 틀, 구조 이런 것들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책을 본다라고 하면 굉장히 찰떡 비유로 설명을 잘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지만, 그게 베이스가 없는 상태에서 본다라고 하면 앞부분 그리고 일정 부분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파트는 있지만 이게 사실은 완료 시제라든지 가정법까지도 다 포함을 하고 있고, 그리고 분사 개념도 좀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말의 어떤 어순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정립이 된 우리 초등 고학년 이상의 친구들이 봐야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이해가 되고, 더 좋은 친구들은요, 사실 이미 문법 공부를 해본 친구들, 그리고 사실 저는 중학생한테도 좀 추천을 합니다. 중학교 1, 2학년 친구들 이미 문법 공부 해봤고 그 다음에 열심히 내신 드릴로 연습 많이 한 친구들 중에서도 이 어떤 품사에 대한 개념들, 그 다음에 이 어순이 왜 이렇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는 왜 이런 표현을 쓰는지, 왜 이런 불규칙 동사들이 나타났는지 등에 대한 궁금증이 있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이제 한번 휘리릭 그 친구들은 굉장히 쉽게 빠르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읽으면서 아, 내가 배웠던 문법의 개념들이 이런 원리나 이런 내용이 이런 스토리텔링을 담고 있구나라는 거를 이해를 하면 훨씬 더 쉽게 와닿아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한테 저는 훨씬 더 효과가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이 어린이 코너에, 만화책 코너에 <laughs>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저학년 친구들이 본다라고 하면 어려울 수 있다는 거를 주의를 해주세요. 그래서 이 책은 사실 저학년쯤에 샀다가 실제로 활용하고 보는 거는 오히려 고학년 때일 수 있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요. 그리고 저학년 친구들이 볼 만한 파트도 있어요. 뭐 명사 이야기 부분, 그리고 동사 이야기 부분, 이런 부분들은 또 저학년 친구들이 일부분 보면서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중간중간에 보면 좋지만 이 책 전체를 다 이해하기를 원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또 이 책을 읽으실 때 주의하실 점은요, 뭐 이거는 주의라고 하기보다는 이 책을 정말 잘 활용하시기 위해서 이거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사실은 그림으로 돼 있고 도식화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스토리텔링으로 되어 있은 다음에 뒤에 이렇게 정리된 페이지들이 또 있어요. 예문 같은 것들이 실려 있으면서 이거를 하나의 어떤 개념들을 쭉 이렇게 두 페이지에 걸쳐서 정리를 해놓은 이런 페이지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거를 만화책처럼 그냥 읽고 넘어가고 그냥 잊어버리지 말고 나만의 언어로 다시 한번 표현해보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문법도 학습할 때, 교재로 학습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그 백지 테스트를 꼭 해보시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거든요. 그래서 백지 테스트를 요 책을 읽고 한번 내가 노트에다가 해봐도 되고요. 아니면 패드에다 정리를 해봐도 되고요. 아니면 칠판에다가 쓰면서 누군가에게 설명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스토리텔링으로 돼 있기 때문에 사실 누군가한테 내가 선생님이 된 것처럼 해서 설명을 해보면 굉장히 큰 도움이 돼요. 그래서 거기에 굉장히 최적화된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스토리를 잘 이해를 했어야 본인이 또 본인의 언어로 설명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이게 문제풀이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예요. 사실 중학교 들어가면 정말 내신 시험이고 단어도 전부 다 깨알같이 다 암기해야 되고 하는데 이게 너무 아이들이 기계적으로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하다 보면 내가 이 문법을 왜 해야 되는지, 그리고 너무 재미가 없다, 지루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원리를 깨치는 하나의 툴로서 이 책을 한번 추천해 줘 보시면 아이가 재밌게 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머님들도 만약에 가정에서 아이한테 좀 영어를 알려주고 싶다, 또 쉽게 문법을 설명해 주고 싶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는 문법을 잘 알지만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어떻게 설명해 줘야 될지 잘 모르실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책을 좀 참고하시면 아이가 질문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좀 잘 쉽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사실 제가 뭐 협찬을 받은 것도 아니고요. 제가 너무 좋아서 어머님들한테 좀 추천해드리고 싶다. 실제로 이런 식의 교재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이게 워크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워크북은 저도 사용을 해보진 않았는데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요 책의 워크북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요거 저학년 아이들용 아니고요. 중등용이라고 저는 봐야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중학교 1, 2, 3학년 친구들도 요거 한번 보면서 정리해서 설명할 수 있는지, 자기만의 언어로 설명해 볼 수 있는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고요. 굳이 뭐 설명까지는 아니다 그러면 요 내용을 잘 보면서 아이들이 아, 내 머릿속에 막 흩어져서 파편처럼 있었던 그런 문법들이 하나로 어떤 맵으로 전체적인 큰 그림이 그려질 수 있는 그런 교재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간 나실 때 우리 신학기 조금 바쁜 것들 정리되고 나면 아이한테 이 책 한번 권해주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grammar, 문법에 대해서 좀 고민 많으셨던 어머님들 요걸로 한번 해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저학년들은요, 급하지 않아요. 문법이 급한 게 아닙니다. 항상 리스닝이 더 중요하니까요. 이거 미리 사서 빨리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우리 고학년 친구들, 고학년 때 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금은 많이 듣고요. 그리고 읽고 노래 부르고 말해보고 이런 것들이 훨씬 좋은 활동이라는 거 꼭 잊지 마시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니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